미군이 또 한 번 카리브해에서 마약 운반선으로 의심되는 선박을 폭파했습니다. 이번이 17번째라고 합니다. 피트 헤그세스 전쟁부 장관이요, 어제 늦은 밤에 X에다가 마약 운반선 공습 장면을 올리고 우리가 앞서 말했듯이 마약 테러리스트에 대한 선박 타격은 미국 국민에 대한 독살이 중단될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또 오늘 트럼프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전쟁부는 마약 밀수 조직이 운영하는 선박에 대해 치명적인 공격을 가했다. 해당 선박은 카리브해에서 마약을 밀매하고 있었으며 공해상에서 공격을 받았다. 공격 과정에서 미군의 인명피해는 없었고 선박에 탑승하고 있던 남성 마약 테러리스트 3명이 사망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우리 조국을 위협하는 마약 테러리스트들에게 말한다. 헤그세스가 하는 이야기인데요. 살고 싶다면 마약 밀매를 중단하라. 치명적인 마약 밀매를 계속한다면 우리는 너희를 죽일 것이다. 아주 세게 이야기했습니다. 죽여버리겠다. 당장 멈춰라. 17번이나 이 마약 밀매선을 폭파시켰으면 정신 차리고 안 나올 법도 한데 계속 나옵니다. 왜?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예. 그들의 자금줄입니다. 마약. 트럼프 행정부는 지난 9월부터 베네수엘라에서 미국으로 유입되는 마약을 차단하겠다는 목적으로 카리브해와 동태평양 등에서 미군 함정과 전투기를 배치하고 마약 운반선을 공습하고 있습니다. 항공모함을 배치해 놓은 상황인데 두 번째 항공모함이 지금 거의 도착할 시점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군의 마약 운반선 공격은 17번째였고요. 이로 인해서 사망한 사람은 최소 69명이라고 합니다. 그간 트럼프 대통령은 마약 카르텔 조직을 해외 테러 조직 FTO라고 하죠. 해외 테러 조직으로 규정을 하고 이들에 의해서 운영되는 마약 운반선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이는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의 자금줄을 압박하는 동시에 미국 내의 약물 과다 복용 사망자 수를 최소화하려는 노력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합니다. 미국에서 펜타닐 때문에 사망하는 사람이 하루 평균 300명입니다. 하루 평균 300명. 매일 300명이 펜타닐 과다 복용으로 사망을 합니다. 다른 마약과 달리 펜타닐은 아주 소량만 섭취를 해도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그러한 약이기 때문에 이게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 펜타닐을 갖다가 그냥 약으로 만들어서 주고받는 정도가 아니고요. 아이들이 먹는 과자라, 뭐 젤리, 뭐 이런 데다가 집어넣어가지고 그게 마약인지도 모르고 사람들이 복용하게 만드는 이러한 문제들이 발생을 하면서 이 사망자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특히 젊은이들 사이에 사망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미국 내에서 청년들 사망 원인 제1등 원인으로 펜타닐 과다 복용이 이야기가 될 정도가 되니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건 비상사태다. 이렇게 된 거죠. 비상사태, 마약에 대한 비상사태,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아예 미국 땅에 들여놓지를 못하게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먼저 취했던 조치, 대통령으로 복귀하고 난 다음에 가장 먼저 취했던 조치가 멕시코와 캐나다한테 관세 부과를 하죠. 예. 멕시코 땅을 통해서 마약이 들어오지 못하게 해라. 캐나다 땅 통해서 마약 들어오지 못하게 해라. 관세 부과를 그렇게 해놓은 겁니다. 양국에서는 억울하다. 우리 열심히 지금 단속하고 있는데 뭐 어쩌란 말이냐. 뭐 이렇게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마약 유입이 줄어들 때까지 줄어들지 않으면 우리는 그거 관세 부과 철화 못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도 책임져라 라가지고 20% 추가 관세를 부과를 했습니다. 마약 문제 때문에 20% 추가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그리고 테러리스트 조직으로, 그러니까 이제 마약 카르텔, 국제적인 마약 카르텔 조직은 해외 테러리스트 조직, 테러 조직으로 아예 규정을 딱 해버립니다. 해외 테러 조직으로 규정을 하게 되면 그러면 군사력을 동원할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지금 군인들이 가서 진치고 있는 겁니다. 합법적으로 모든 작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상사태 선포부터 군 작전까지 모든 것들이 합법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정치권에서는 반 트럼프 진영의 주도하에 베네수엘라 마약 카르텔에 대한 군사력 동원이 합법적인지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연방 상원에서는 트럼프 행정부가 의회의 승인도 없이 베네수엘라에서 군사 행동을 벌이는 것, 이것이 지금 대통령으로서 할 수 없는 일 아니냐라고 금지시키려고 하는 결의안을 내놨었는데 표결에 붙여졌습니다만 부결됐습니다. 공화당 의원들이 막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베네수엘라에 대한 지상 공격은 하지 않을 것이라고 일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마약이 미국으로 유입되는 것은 반드시 차단하고 관련자는 제거해버리겠다라는 점도 분명히 밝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함으로써 결국은 어디까지 압박하려고 하느냐? 중국까지 압박하려고 하는 것이다. 예, 베네수엘라 끊어냄으로써. 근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지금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는 뭐죠? 그 부정선거에 사용됐던 소프트웨어, 예. 제가 갑자기 그 소프트웨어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스마트 뭐 하는 그 소프트웨어가 만들어진 곳이기도 하죠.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결국은 베네수엘라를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는 것은 친중 지역, 친중 국가들이 어떻게 대접을 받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보여주고 부정선거가 확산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효과를 가져오게 되고 마약이 미국으로 밀수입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효과까지 일석삼조를 노리고 있는 그러한 조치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